안녕하세요. 사과가 생각날 때 가을농원입니다. 어, 명절에 과일 선물 많이 받으셨죠? 어, 이렇게 맛있는 사과, 또 시원한 배, 달콤한 감, 이런 어, 과일 선물들 많이 받았을 텐데요. 지난번에 사과 보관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 이번에는 어, 사과 보관 이렇게 하면 안 되는 영상을 함께 공유해 볼까 합니다. 어, 사과는, 사과 보관은 지난번에 이제 이렇게 이런 투명 비닐 봉다리에 넣어서 이렇게 이제 이렇게 보관을 하면 좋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렇게. 그런데, 어, 이렇게 과일이 이제 같이 이렇게 들어오면 이렇게 사과랑 또 이렇게 배랑 이렇게 또 이렇게 뭐 감도 넣고 뭐 요즘 또 샤인 머스켓도 많죠. 이렇게 같이 넣어서 보관하는 분이 계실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하면은 절대로 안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어, 이 사과에는 에틸렌 가스라는 게 나와요. 이 사과가 숨을 계속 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에틸렌 가스가 나오는데 이 에틸렌 가스는 어, 다른 이런 과일들을 어, 후숙시키는 그런 역할을 해요. 이게. 그래서 어, 이 사과랑 이렇게 배를 같이 보관하면 어, 배가 빨리 물러지고 빨리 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절대로 이렇게 같이 보관하면 안 됩니다. 아, 그리고 이제, 어, 뭐 사과만 보관할 때도 마찬가지고 이제 이런 과일하고 같이 보관할 때도 마찬가지인데 이런 밀폐 용기는 절대로 정말 권하지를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어, 제가 뭐 예전에도 이런, 어, 고객들한테 많은, 어, 전화를 받기도 했었어요. 이렇게 같이 이렇게 담아서 이게 이제 밀폐 용기는 말 그대로 공기가 아주 통하지 않게 이렇게 딱 밀봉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딱 사과를 이렇게 밀, 딱 이렇게, 어, 밀폐를 해서 이거를 또 너무 잘한다고 김치 냉장고에다 또 보관을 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그런데 이 자체만 해도 굉장히 이제 사과가 숨이 막힐 지경인데 요거를 또 김치 냉장고에다 보관을 해요. 그러면 사실 김치 냉장고는 우리가 일반 가정용 냉장고처럼 자주 이렇게 여닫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계속 놔두고 어떤 분들은 막 한 달 정도 보관을 하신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먹으려고 이렇게 딱 꺼내서 사과를 딱 잘라 보니까 가운데가 다 새카맣게 다 썩었다고 해요. 그래서 어, 밀폐 용기에다가 넣어서 김치 냉장고에 보관하는 거는 정말, 어, 삼가해야 될 일입니다. 만약에 굳이 꼭 김치 냉장고에 보관을 하신다면, 어, 이런 용기에 담아서 어, 이 뚜껑을 딱 밀봉을 하지 말고 그냥 이렇게 살짝 얹어만 놓든지 아니면 그냥 이게 신문지 같은 걸로 덮어서 보관을 하면 좋겠죠. 그리고, 어, 김치 냉장고보다는 저는 이제 일반 이 봉다리에 넣어서, 어, 일반 가정용 냉장고에 넣고, 어, 드시는 게 더 좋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또 이렇게 지퍼백을 요즘 가-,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사과도 이제 잘하고 싶어서 이렇게 지퍼백에다 이렇게 넣고 이렇게 뭐 딱 밀봉을 해서 이렇게, 어, 보관을 하는데요. 사실은 이 지퍼백도 일반 봉다리보다는 이게 밀봉이 딱 되면은, 어, 가스 배출이 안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지퍼백에 넣으려면, 어, 여기 구멍을 군데군데 뚫어서 보관을 하면, 어, 문제가 안 되겠지만, 어, 그렇지 않고 완전히 이렇게 밀봉을 하는 거는 별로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서 꿀팁을 하나 드리자면, 이제 우리가 가을에 반시 같은 거 사오잖아요. 그러면 그 반시가 홍시가 빨리 돼야 되는데, 어, 홍시가 안 될 때 좋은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이 사과와 같이 보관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 이 에틸렌 가스가 이 감을 빨리 물르게, 어, 숙성되게 하는 거죠. 그래서 그럴 때는 이렇게 같이 보관해도 되지만은 그렇지 않고 우리가 이 자체를 싱싱하게 이제 단감이나 뭐 이런 배 같은 거를 싱싱하게, 어, 드시고 싶을 때는 절대로 이렇게 같이 보관하면 안 된다는, 음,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어, 이 사과에 나오는 에틸렌 가스가 이 배를, 어, 빨리 무르게 하기 때문에 이런 보관 방법은 절대로 올바르지 않습니다. 자, 오늘, 어, 같이 보관하면 안 되는, 사과와 같이 보관하면 안 되는, 어, 과일들, 어, 간단하게, 어, 공유해 봤는데요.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